발달장애나 지적장애나 이제 자폐성 장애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분이 봐주시면 가장 좋죠.
네.
맞아요.
네네.
그런데 이제
근데 실질적으로 문제가 좀 <laughs> 많이 일어나긴 하, 하는 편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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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거를 자꾸 조금 서로가 사람하고 사람하고 마주치는 거니까 뭔가가 트러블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조금
음. 네. 가족 식사를 다 챙겼다. 가족의 빨래를 다 해줬다.
음,
네,
<laughs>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분명 가사도우미와 활동보조인은 다른데 그렇게 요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죠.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장애인 아이들은 활동보조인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활동보조인들이 하는 일이 궁금한데요. 활동보조인들에게 어떤 일까지 요구할 수 있나요? 실제로 어떤 도움을 받고 계신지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또 활동보조인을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 알아두어야 할 것이 있을까요? 어, 이거 되게 좀 선생님마다 활동보조인, 우리 선생님이라고 하는데
음,
네, 그렇죠.
선생님이라고 그러잖아요.
선생님마다 어, 좀 달라요. 어떤 분은 그 교육한 대로 그대로 다 해주겠다는 그 교육 내용에는 아이 뭐 이동 보조뿐만 아니라 뭐 식사라든지 그 다음에 네, 신변의 신변 처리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다 하게끔 또 아이 방도 정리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우리 뭐 가사도우미를 이용해도 뭐 마찬가지잖아요.
네, 음, 이제 신변까지. 네, 네, 음,
어떤 분들은 진짜 소파 드러내고 청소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그 앞에만 슥슥 치우는 분이 있듯이 다 달라요. 근데 어머님이 필요한 거, 있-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 우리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없는 거는 활동 보조인이 하는 거거든요.
음,
뭐 식사를 차린다, 우리 아이들 못 하잖아요. 그럼 그러면 활동 보조인이 당연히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아이가 자기 막 쪽쪽 빠는 장난감인데 그거를 씻어야 돼요.
음,
아이는 못 씻잖아요. 그럼 그건 활동 보조인이 씻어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활동 보조인의 영역이 되게 쉬울 것 같고요. 어, 근데 활동 보조인이 안 하신, 음, 보조인 분들이 안 하게끔 되어 있는 거는 학습에 관련된 거든 그분들은 그건 안 하세요.
많, 네, 예, 예.
근데 가끔 가르치시는 분도 있다고 해요.
네, 네, 가르쳐 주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조금 조심할 거는 이제 동생 같은 이제 그
네, 네, 음.
예,
네, 네.
동생이 있으면 동생을 좀 봐달라고 하시는 부모님들이 가끔 있는데 그건 아니거든요.
예,
네, 네.
활동보조인 당사자만 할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음, 그거 유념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음,
그리고 어, 저희가 이제 그분들 선생님이라고 부르긴 하는데 그 어떤 그러니까 이분이 아니고 어떤 누구하고 대화를 하든 접하게 되면은 어, 정중하게 대해야 되는 게 또 예의이기
네. 네. 아, 그럼요.
그쵸.
때문에
예,
그럼요.
아무리 내 아이를 왔다 갔다 하시고 이러시는 분이라도 정중하게 대하셔야 돼요.
네, 네. 어, 그럼요.
어, 네, 그 대부분 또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중하게 대하신다 그러면은 엄마하고 활동보조인 사이에 특별하게 문제가 많이 일어날 것 같진 않은데 근데 실질적으로 문제가 좀 <laughs> 많이 일어나긴 하, 하는 편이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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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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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거를 자꾸 조금 서로가 사람하고 사람하고 마주치는 거니까 뭔가가 트러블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조금 서로 양해를 서로를 하는 방법으로 그리고 그 내 아이, 그 당사자 아이에 가는 일만 시키는 거지 다른 뭐 동생이 있다고 동생 거
음. 네. 음. 네, 네. 네, 네. 네네. 네. 네네.
그렇죠.
한다든지 집안일을 한다든지 뭐 그런 거는 아니에요.
네네. 네. 네.
활동보조인들이.
우리 아이는 공교롭게도 보조인 선생님이 계속 좀 많이 바뀌었었어요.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음.
음.
선생님한테 맡기다 보니까 여러 번 바뀌었는데, 어, 어떤 분들은 이제 그 뭐 전집에서 있었던 일 이런 것들을 발설을 하면 안 되는데 되게 억울한 일을 겪었거나
예.
어, 맞아요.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 저한테 막 말씀을 하세요, 막.
음.
근데 듣다 보면 진짜 어, 별아
비밀 보장해.
예.
별일이 다 <laughs> 있더라고요.
<laughs> 어.
진짜 뭐 가족의 빨래를 다 던지면서 빨래 달라고 <laughs> 하는 분들도 있고, 뭐 집안 청소를 다 해달라 뭐 이렇게 요구하는 분들도 있고, 진짜 좀 내가 들었을 때도 과도하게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분명 가사도우미와 활동 보조인은 다른데 그렇게 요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우리 아이들 키우는 <laughs> 어머님들은 그렇게 안, 안 하는데 보통 성인을 돌보다 오신 분들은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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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렇죠. 음.
가족 식사를 다 챙겼다. 가족의 빨래를 다 해줬다.
음.
예.
<laughs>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음.
예.
그래서 정해 놓은 그 역할만 하실 수 있게 해주시고, 가끔가다 또 차량을 이용해서 아이를 태워서 이렇게 이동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그러면 그분들은 또 요구를 하시거든요. 차량 본인이 이제 어,
유류대.
예.
하시는 경우이기 때문에 차량 그 기름값 요구를 하셔서 저는 좀 챙겨드리고 했어요.
예.
그래서 합의하에 그렇게 챙겨드리고, 그다음 또 어떤 분은 또 식사를 어, 막 이렇게 싸우세요, 도시락을.
음. 예.
그럼 전 그게 그렇게 싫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분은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냥 편하신 대로 했는, <laughs> 편하신 대로 하셔라 했는데, 어, 좀 그렇더라고요.
예. 예. 음.
아직 한국인 정서가. <laughs> 그쵸. 한솥밥을 같이 나눠 먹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활동 보조의 이동에 관한 부분, 그러니까 만약에 아이를 보기로 했는데 아이를 보기 위해 오는 올 때까지의 그 교통비 이 부분은 이 부분은 그 활동 보조인이 부담해야 되는 부분이고 아이 때문에 다녀야 되는 그런 부분은
예. 네. 네. 네네. 네네.
치료실 옮겨 다닐 때
네.
그 부분은 이제 이용하시는 분이
쓰는.
네.
주셔야 되는 부분이죠.
네네.
대신에 이제 식사 부분은 따로인데 각자 내는 <laughs> 부분인데요.
네. 네네.
한국인 정서상 그게 좀 안 되죠.
그거는 좀 힘들죠. <laughs>
그렇죠.
우리 우리 아이 먹는데 거기서 <laughs> 거기서 그냥 먹여만 주세요 이럴 수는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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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알아서 챙겨주시 계시죠.
네, 하다 보면 이게 이제 좀 정도 들고 하게 되면 경계가 좀 애매모호해져서 좀
예. 그렇죠.
맞아요.
가족도 아니 <laughs> 선생님도 아니 이렇게 돼서 애매해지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하다 보면 선생님 설거지는 절대 하시지 마세요 해도 설거지에다 청소까지 싱크대 청소 다 해놓고 선생님 그거 하지 말고 그냥 아이만 보셔도 돼요.
예.
하지 마세요. 제가 부담스러워요. 제 살림 건드리지 마세요. 이래도 어떤 분들은 다 어떤 분들은 또 이제 좀 친해지면 잔소리 하세요.
음.
아유 좀 치우고 살아.
맞아. <laughs> 맞아.
아유 먼지가 너무 많아. 막 그래서 아 그런가요? 어, 청소하지 마세요. 그 소리 듣기 싫으니까 청소하지 마세요. 이래도
어, 맞아. 맞아.
예,
어
나중에 아이하고 오랫동안 있었던
맞아요.
네.
분들은 아이 엄마한테 아이 옷을 뭐 제대로 뭐
네. 네.
예.
갈아입혀야 되느니 어쩌느니 막 이렇게 말씀하시죠.
맞아요. 네. 그래 그래서 어쩔 땐 제가 얼굴이 빨개지고 오자마자 앞치마 두르고 막 청소부터 하시는 분도 계시고 워낙 선생님이 여러 분 많이 바뀌다 보니까 되게 이제 막 많이 겪게 됐는데 그냥 가장 에프엠대로 해주시는 분이 제일 편하더라고요.
예.
그냥
음.
예.
규정대로 활동 보조인의 딱 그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잖아요.
예.
그거 해주시는 분들이 가장 그냥 저는 편하더라고요. <laughs> 예.
지금 이제 그 이용하고 계신 활동보조인, 그러니까 한 번에 한 명씩을 이용할 수가 있는,
아니에요.
아니요,
여러 명.
네, 활동 보조인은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활동 보조인은 어쩔 때는 세 명, <laughs> 세 분을 뒀었어요.
여러 명이 이용도 가능해요. 음.
왜냐면 아이 귀가 시간이 다른 거예요. 근데 어, 선생님은 우리 아이만 맡기를 원하시는데 우리 아이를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맡아오셨던 분인데 그분은 어, 정해진 날이 있으세요.
예. 그쵸.
근데 이제 우리 아이가 시간이 늘어나면서 그분한테 다 더 해달라고 했더니
음. 예.
음.
그분은 이제 그 오전 타임에도 누군가를 보고 오시고 해서 체력이 안 되기 때문에 요거 외에는 늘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그러면 또 다른 선생님을 신청해야겠다 해서 한 분을 더 모셨어요.
음.
이 선생님 안 오시는 요일로 했는데 제가 어 이제 주말에도 출근을 할 일이 있어서 주말 활동 보조인 선생님이 <laughs> 필요한 거예요.
예.
근데 주말 선생님은 다 안 되신대 이분들은.
그렇죠, 대부분.
그래서 주말 선생님을 또 모셔갖고 총 우리 집에 오는 활동 보조인 선생님 세 분이었던 적이 있어요. <laughs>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막. 그랬던 적이 있어요. 네. 근데 어, 한 분이 봐주시는 게 가장 좋긴 하죠.
예.
네.
근데 발달장애나 지적장애나 이제 자폐성 장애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분이 봐주시면 가장 좋죠.
네.
맞아요.
네네.
그런데 이제 와상장애라든지 아니면 뭐 뇌병변 장애라든지 이런 경우는 이제 여러 명이 이제 봐주시는 경우가 있죠.
네. 네네. 네네.
야간에 봐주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죠.
예, 나 야간도 해야 되니까. 예. 예. 음,
<laughs>
어, 월- 우리 와상 같은 그 거의 누워서
네.
예,
생활하시는 분은 시간 자체가 거의 많게 나올 수밖에 없어서
그쵸.
네.
그걸 한 분이 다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예,
그 그런 분들은 이제 여러 명이 돌아가시면서 이제
네네. 음,
예,
이분을 케어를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활동 보조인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저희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동 지원인 거죠.
네.
거의
예,
네네. 네.
대부분이 이제 치료실이 아닌 이동 지원이고 그다음에 이제 바깥으로 잘 못 나오시는 활동하기 힘드신 분들 뭐 이렇게 다리가 저기 해가지고
이동이죠. 네. 치료실. 네. 음.
그렇죠.
집에만 계시는 분들은 이제 가사 도우미 활동 보조인이 가사 도우미 쪽으로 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네네. 네네.
예,
그래서 그 아이가 어떤 아이를 자기가 케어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동 보조를 하시는 분이 있고
음. 네네.
예,
가사만 오전에 가가지고 하시는 분이 있고
네.
음,
이렇게 해요. 그래서 단가는 제가 알기로는 똑같은 걸로 알고 있고 다만 이제 휴일이나 그 야간 같은데 그때가 이제
음,
네.
단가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휴일에는 일 점 오 배 선생님이 시간이 책정이 된다
네, 일 점 오 배죠. 예,
예, 예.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 그래서 근데 휴일에는 거의 어, 저도 부담스러워서 이제 어, 시간이 금방금방 훅훅 나가버리니까
예,
음,
어, 휴일에는 이제 거의
맞아요.
예,
그냥 쉬시게 하고 토요일 날 저는 좀 선생님 오셨으면 해서 토요일 날 어, 많이 좀 했어요.
음,
그리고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 근무를 어, 안 되게 돼 있어서 저는 한번 나가면 토요일 같은 경우 열 시간씩 뭐 선생님이 일을 하셨어야 되거든요.
음, 안 되죠. 예. 음,
그랬더니 또 이제 여덟 시간 찍고 두 시간 추가로 찍고 이렇게 센터랑 또 말씀을 하셔갖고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또 많이 또 계시기도 하셨어요.
음, 맞아요. 한꺼번에 여덟 시간 이상 찍을 수는 없어요.
네.
네네, 그렇다 하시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처음에 선생님이 면접 보러 오세요. 센터에 전화해서 활동보조인 선생님 보내주세요 하게 되면 센터 근무하시는 분이랑 활동보조인이랑 이제 같이 오거든요.
네.
그럼 그때 이제 면접을 보시면서 이것저것 말씀하시면 되는데, 어, 그때 이제 꼭 엄마들이 한두 가지는 꼭 필요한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 이제 주력하는 걸로 말씀해 주시면 선생님이 다 책임지고 해주실 거예요.
그쵸.
예.
우리아이 연구소에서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래의 메일 우리아이 네이버닷컴으로 연락 바랍니다. 우리아이 연구소.